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여러분들 모이세요. 누리다육으로 모이세요. 자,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너무나 사랑하고 향기가 가득한 특종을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9월 20일 특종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누리다육 영상 안 보신 분들 아마 후회할 겁니다. 자, 토요일에 원래는 방송을 해야 되는 아이들이 기가 막힙니다. 노숙하고 있는 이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영상을 원래 자주 안 찍지 않습니까? 토요일날 메인으로 찍는데 이 아이들 여러분들이 자, 우울하신 분, 또 지금 라울을 저처럼 한참 찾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9월 20일 특종으로 제가 핑크 라울을 6년산입니다. 7년산 되면은 이보다 더더욱 예쁜 핑크 라울로 변신하고 있는 이 라울들을 제가 오늘 단돈 10,000원에 소개하고자 이 야밤에 여러분들한테 찾아뵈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누리다육에서는 몇 개 판매를 안 할 예정입니다. 근데 다 핫한 아이, 자, 핫한 아이들로 오늘 그것도 초초초초 특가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 거니까 오늘 영상 누리다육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자, 지금 보이는 아이들 너무 예쁘죠? 자, 여러분들 핑크 라울, 이 라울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내년이면 이렇게 이쁜 라울이 더 이상 이 가격에 구입할 수 없다는 사실. 여기는 라울 농장에서 지금 6년 동안 묵힌 아이인데요. 내년에는 재개발로 인해서 이제는 더 이상 라울 농장을 아니한답니다. 근데 여기는 전체 세 동이 전부 라울만 묵히는 농장에서 가져온 아이인데요. 자, 지금 아이들 제가 이게 번호표도 꼽을 수 없을 정도로 이 흙이 돌덩어리입니다. 그만큼 자, 이 라울 분갈이 해주셔야 돼요. 저는 뽑아서 갈 건데요. 굳이 뽑지 않아도 된다는 사람들은 분채로 보내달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아이는 자, 지금은 보시다시피 자구가 많이 안 달았죠. 이유가 뭐냐면 영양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분갈이 해주셔가지고 더욱더 풍성한 라울을 한번 10,000원에 구입하셔가지고 20,000원짜리로 만들어 보세요. 자, 색감 어떠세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이렇게 예쁜 라울 어쩌면 좋아. 자, 요 아이는 유난히 색감이 예쁘지만은요, 지금 가을이 되기도 전에 초가을에 이렇게 예쁜 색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이 라울 어쩌면 좋습니까? 자, 요렇게 예쁜 라울을 단돈 10,000원에 모셔볼게요. 여러분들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속에서 자구가 바글바글바글 나오고는 있지만 영양분이 없다 보니까 아이들이 성장 속도가 늦습니다. 그러니까 꼭 분갈이 해주시길 제가 당부, 거듭 당부 말씀드리고요. 자, 핑크라울 6년사. 자, 라울은 여러분들께서 키워보시고 아시겠지만은 3년 4년 돼갖고는 절대 이 빛깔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다가 요렇게 몇 년씩 7년, 6년씩 묵혀가지고 단돈 10,000원에 드린다니, 여러분들 라울 사장님 너무 불쌍하죠. 자, 불쌍하지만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누리다육 아시는 분들 너무너무 행복하겠죠. 자, 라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할 수 있어서 이 가을을 제일 먼저 유튜브 최초로 요렇게 많은 라울을 소개할 수 있어서 저도 이 가을이 기다려집니다. 누리다육 항상 발로 뛰면서 좋은 다육이를 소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핑크 라울 빨리 서두르세요. 자, 하나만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두 개 사셔가지고 합식하세요. 이렇게 좋은 아이, 자, 하나만 키우셔도 좋고요. 두 개, 세 개 요때 요렇게 좋은 라울을 진짜 금방 물이 듭니다. 지금 요 시기에 요 정도 깔을 내는 라울 그지 흔치 않습니다. 알고 계시죠? 자, 라울 특종입니다. 오늘 핑크 라울 6년산을 자, 단돈 10,000원에 모실게요. 그리고 자, 여러분들, 자, 이 묵둥이 환엽스러워 입장 자체가 엄청 도톰하죠. 자, 지금 노숙하고 있는데 어두워서 이 빛깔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자, 얼마나 묵었습니까? 요렇게 지금 제가 노숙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너무나 환엽스럽고 탐스럽고, 제가 이 아이도 판매를 안 할 예정이었는데요. 여러분들 보너스 타임으로 20개 한도 내에서만 몰로를 12,000원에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노숙하고 있는 얼큰이 몰로 지금 노숙하고 있어요. 자, 핑크 핑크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열심히 하는 누리다육 다육이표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요것도 더욱더 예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테니까 저렇게 저렴이 드릴 때, 요 아이는 2만원씩인데 좀 더 크면 더 받을랍니다. 자, 요렇게 예뻐지게 여러분들도 12,000원짜리 구입하셔갖고 저처럼 핑크로 한번 물들여 보세요. 하나에 20개 한도 내에서만 가격 12,000원에 드리니까 이 어두운 밤을 자, 이 라울과 몰로로 밝혀주시고요. 자, 대한민국 최초 신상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조용히 말해야 돼요. 다른 데서 유튜브에서 들으면 큰일 납니다. 자, 여러분들은 명품 베로니카 아시죠? 거기에서 만든 강타, 베로니카를 강타할 해비치. 자, 한정 판매로 가보겠습니다. 빅세일로 들어가고요. 가격은 3만원. 자, 여러분들 3만원인데 사이즈가 보시면은 12cm 정도 되고요. 와, 베로니카는 저리 가랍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끝내주죠. 밤인데도 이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환엽에 당연히 저의 눈높이, 눈이 높은지 다 알죠. 자, 거기 우리 돌기마리 하면, 그리고 베로니카 하면 햇살인 거 아시죠? 자, 거기에서 제가 최초로 오늘 유튜브 최초, 모든 대한민국 최초 농장에서 사장님들, 다육 사장님들에서 제가 제일 먼저 가져온 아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보고 행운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입장 넓고 그리고 가격도 사장님께서 저 잘 나간 줄 아시더라고요. 너무 가격도 착하게 주셔서 요렇게 예쁜 베로니카를 강탈 해비치 한장 판매하겠습니다. 빅 세일 들어가 갖고요. 가격은 3만원. 여러분들 요거 베로니카보다 더 예쁜 그런 아이랍니다. 자, 믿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비치 오늘 대한민국 최초 핫헤어 신상입니다. 베로니카를 강탈 해비치를 한정 판매 빅 세일로 3만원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아이 한번 보세요. 밤인데도 어떠세요? 색감이 이쁘죠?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죠? 저희가 한 이거 2년 전에는 아톰 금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아톰 금으로 3만원이 아니라 15만원씩 판매를 했죠. 자, 오늘 누리다육에서 이 아톰을, 자, 아톰을 가격 24,000원에 드릴게요. 오늘 물건 너무너무 기가 막힙니다. 자, 10cm고요. 오래 묵어서 이 탑 보세요. 틀리죠? 자, 요 아이도 로토처럼 변이 현상이 많이 일어나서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3두 군생을 이룰 수도 있고요. 2두 군생으로 있고요. 이 생장점 변이가 많이 일어나서 아이들이 자구를 아주 잘 달면서, 자, 색감 너무너무 끝내주고요. 금펄이 가득한 요런 아이. 자, 요런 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요렇게 벌써 요렇게 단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를, 자, 아톰을 가격 24,000원에 오늘 초특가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이 작은 대신 소량으로 소개를 하는 대신 물건은 최상급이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엽 아톰 가격은 24,000원. 그리고 자, 이 아이도 오늘 화이트 그린 인기 없는 줄 아시죠? 자, 그치만은 다 좋아하시는 걸 알죠? 자, 묵둥이 화이트 그린이 잠에서 깨어났어요. 단돈 10,000원. 지금 제가 기본 두수 10두로 가져왔습니다. 10두로 가져왔는데 찬바람 되면 금방 20두 된다고 절대 가격을 인하하지 않아요. 미치고 한 장 온 가격 절충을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제가 마진을 포기하고 여러분들한테 10,000원에 드립니다. 자, 10두로 기본 두수는 10두고요. 정말 핑크로 너무너무 예쁘죠? 자, 여기에서 이제 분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자, 20두가 됩니다. 근데 누가 단돈 10,000원에 판매를 하겠어요? 자, 믿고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짱짱한, 그리고 핑크 라인이 들어서 지금 밤이지만 빛나죠. 아주 낮에는 핑크핑크해서 쓰러집니다. 요렇게 예쁜 화이트 그린이를 가격 단돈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매직잼 골드 한 바구니입니다. 자, 요렇게 한 바구니 사이즈 아주 좋죠. 자, 요것도 10개 판매밖에 안 합니다. 자, 요렇게 매직잼 골드 요즘 조그만 송이송이 만들면은 여러분들 요거 엄청 예쁜 거 알죠? 자, 매직잼 골드 한 바구니를 2만원. 자, 기본 사이즈는 한 15cm 정도 됩니다. 요거 딱 10개요. 둘, 넷, 여섯, 여덟, 12개입니다. 자, 요런 아이. 화면에 있는 아이들로만 판매를 하니까 더 이상 물건은 없어요. 매직잼 골드 한 바구니 가격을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 밤인데 너무 아쉽다. 여러분들 잘 보여요? 젤리 젤리 젤리처럼 변하는 이 환엽으로, 자, 오동통통한 환엽. 자, 이 아이 팬텀 골드도 가격 얼마인지 알죠? 오늘 누리다육 쫓겨나게 생겼어요. 오늘 16,000원에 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자, 이 팬텀 골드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요 아이는 토요일날 판매를 하는데 오늘 서비스 타임으로 이 팬텀 골드를 가격 16,000원에 여러분들한테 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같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라울만 판매하시면 여러분들 택비 아까울 것 같아서 서비스 차원으로 요 아이 끼워드리고, 오늘 판매한 아이는 명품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니까 믿고 하셔도 됩니다. 제가 너무 이쁜 아이들만. 자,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요렇게 예쁜 팬텀 골드를 초초특가 16,000원에 내보낼 테니까 여러분들 빨리 오늘 요 특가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뭘까요? 어머나 이뻐라. 어머나 예뻐라. 자, 달맞이입니다. 여러분들 요게 더욱더 빨갛게 되고요. 이 안은 핑크로 변신하는 요 아이. 자, 달맞이 여러분들 가격은 6,000원. 너무나, 자, 너무나 예쁜, 자, 달맞이. 자, 로슈라리하고 똑같이 생긴 아이인데요. 저 속 안이, 자, 금처럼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자, 달맞이. 요것도 한 포트만 사시면 아마 후회하실 겁니다. 자, 두 포트, 세 포트 사셔가지고 요렇게 소담스럽게 한 바구니 만들어서 꽃바구니처럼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달맞이 가격을 6,000원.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명품 주성 썬키스트. 저도 이 주성 썬키스트를 키우다가 중국인한테 시집을 보냈는데요. 오늘 너무나 가격 저렴한 오리지널 주성 썬키스트를 가격 2만원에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테니까 오늘 명품차 요거 한번 구해보세요. 자, 사이즈는 6, 7cm입니다. 자, 주성 썬키스트 키워보신 분들은 그 매력에 푹 빠질 겁니다. 자, 가격이 15만원대에서 구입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딱 요거 한정 판매로 주성 썬키스타를 가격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오묘한 화이트 샤넬 젤리. 자, 오묘한 화이트 샤넬 젤리를 자, 환엽으로 따글따글하고 진짜 이쁘죠. 자, 환엽성의 사이즈 정말 요게 저도 유튜브 최초로 판매를 할 것입니다. 자, 가격은 17,000원. 그 통통함의 매력이 빠지면서요, 정말 오묘하죠. 자, 어떻게 클 건지 너무나 신기한 이 젤리 타입의 화이트 샤넬 젤리 타입. 자, 가격을 특가에 17,000원. 오늘 자, 라울만 구입하시면은 서운하신 분들이 너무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명품만 오늘 스페셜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요거 오늘 누리다육 영상에 오신 분들 정말 오늘 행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이면 가격, 물건이면 물건 너무 좋습니다. 자, 이 특가 세일에 여러분들 폭 빠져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주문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